돈을 목적지로 두는 순간 큐엘디도 티큐큐큐도 여러분 인생을 망가뜨리는 무기가 됩니다. 반대로 돈을 도구로 내려놓는 순간 큐엘디는 여러분을 시장에 오래 붙들어두고 티큐큐큐는 필요한 순간에만 속도를 붙여서 인생의 시간을 사줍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는 돈을 못 벌어서가 아니라 돈을 다루는 순서가 거꾸로라서입니다. 요즘 투자판에서 제일 흔한 장면이 있습니다. 계좌를 열자마자 티큐큐큐부터 잡습니다. 왜냐하면 빨리 부자가 되고 싶으니까요. 근데 그게 바로 함정입니다. 돈이 목적이 되면 속도만 보게 되고 속도만 보이면 리스크가 안 보입니다. 그 순간부터 여러분은 돈을 이용하는 사람이 아니라 돈에 이용당하는 사람이 됩니다. 여기서 큐엘디와 티큐큐큐를 딱 이렇게 보셔야 합니다. 큐엘디는 체류 시간을 늘리는 장비입니다. 티큐큐큐는 체류 시간 위에 얹는 부스터입니다. 사람들이 망하는 루트는 하나입니다. 체류 시간을 만들기 전에 부스터부터 켭니다. 계좌가 흔들리는 날 손이 먼저 나갑니다. 그리고 그 손 한 번이 몇 년을 통째로 날립니다.
돈의 방정식에서 핵심 메시지가 딱 이것입니다. 부유와 풍요는 다르다. 부유는 많이 가진 상태입니다. 풍요는 돈이 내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내가 통제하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돈이 내 감정, 내 선택, 내 관계, 내 건강, 내 시간에 끼어드는 순간 그건 부유가 아니라 통제 상실입니다. 밴더빌트 가문 이야기가 왜 무섭냐면 돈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돈이 삶의 중심이 되는 순간 삶 전체가 돈의 노예가 된다는 걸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집, 가장 호화로운 파티, 가장 비싼 여행. 근데 그게 삶을 개선하는 도구가 아니라 과시를 위한 신전이 되는 순간 그 돈은 자산이 아니라 빚이 됩니다. 다음 세대로 넘어갈수록 더 커지는 정신적 빚, 사회적 빚이 됩니다. 결국 사라집니다. 돈이 많았는데도 사라집니다. 여러분이 지금 계좌에서 겪는 문제도 본질은 같습니다. 돈을 이용해서 삶을 쌓아야 하는데 돈을 삶의 중심에 두면 계좌가 나를 끌고 다닙니다. 그러면 투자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잘 쓰면 인생을 바꾸지만 잘못 쓰면 밴더빌트의 축소판이 됩니다. 왜냐하면 레버리지는 돈의 증폭기가 아니라 내 성격의 증폭기이기 때문입니다. 평소에 조급한 사람은 레버리지에서 미친 듯이 조급해집니다. 평소에 불안한 사람은 레버리지에서 잠을 못 잡니다. 평소에 과시욕구가 있는 사람은 수익 인증으로 자존감을 세웁니다. 그 순간부터 돈이 목적이 됩니다. 그리고 목적이 된 돈은 여러분을 통제합니다.
그래서 순서를 뒤집어야 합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는 욕망을 지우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 욕망을 목적이 아니라 연료로 쓰라는 말입니다. 목적은 따로 두셔야 합니다. 시간, 가족, 건강, 선택권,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자유. 이게 목적입니다. 돈은 수단입니다. 이 프레임이 딱 서야 큐엘디와 티큐큐큐가 도구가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실전입니다. 대부분은 전략이 없어서 망하지 않습니다. 전략이 있어도 계좌가 흔들리면 전략을 버려서 망합니다. 그러면 전략을 버리지 않게 만드는 구조가 필요합니다. 저는 그 구조를 큐엘디와 티큐큐큐로 만들 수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 코어를 큐엘디로 깔아야 합니다. 큐엘디는 나스닥을 두 배로 따라가지만 티큐큐큐보다 훨씬 덜 거칠게 움직입니다. 이 덜 거친 움직임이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의 체류 시간을 늘려주기 때문입니다. 시장에서는 실력이 수익을 만드는 게 아니라 체류 시간이 수익을 만듭니다. 나스닥이 결국 우상향하냐 이걸 떠나서 여러분이 그 우상향 구간의 계좌를 들고 살아남아 있어야 의미가 있습니다. 큐엘디는 그 생존 확률을 올려주는 도구입니다.
두 번째, 티큐큐큐는 메인 식사가 아니라 디저트로 써야 합니다. 대부분은 디저트를 주식처럼 먹습니다. 처음부터 티큐큐큐를 크게 접고 작은 흔들림에도 멘탈이 깨지고 손절이 반복되고 결국 시장을 떠납니다. 그게 제일 비싼 수업료입니다. 티큐큐큐는 기회가 왔을 때만 정해진 규칙으로만 정해진 비중으로만 쓰셔야 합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세 번째, 매수 기준은 감정이 아니라 조건으로 고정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매수 버튼을 누르는 이유가 뉴스 때문이면 망합니다. 유튜브 때문이면 망합니다. 댓글 분위기 때문이면 망합니다. 매수 조건은 차트와 규칙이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입니다. 나스닥 대표 지표가 이십일선 아래로 내려오면 분할 매수 구간으로 본다. 지표가 다시 회복하면 추가 매수는 멈춘다. 전고점 부근에 오면 일부 이익 실현을 한다. 이익 실현한 돈은 다시 큐엘디로 옮기거나 현금으로 남겨 다음 조정 때 재투입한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은 돈을 중심에 두고 흔들리는 게 아니라 삶의 중심을 지키면서 돈을 굴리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풍요로운 사람은 돈이 자기 삶에 미치는 영향을 통제한다고 했죠. 투자로 번 돈이 여러분의 삶을 더 통제하게 만들면 그건 성공이 아닙니다. 계좌가 커질수록 가족에게 예민해지고 잠이 줄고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작은 하락에도 감정이 무너진다면 그건 부유가 아니라 가난입니다. 표정이 가난해지는 부자, 그게 제일 위험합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를 쓰는 목적은 돈을 더 벌어서 더 큰 돈을 갖는 게 아니라 돈이 내 삶을 통제하지 못하게 만드는 구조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권합니다. 큐엘디는 기본 체력입니다. 티큐큐큐는 스퍼트입니다. 기본 체력 없이 스퍼트만 하면 무릎이 먼저 나갑니다. 투자에서도 똑같습니다. 체력이란 건 손절을 안 하는 의지가 아니라 손절할 상황 자체를 줄이는 구조입니다. 그 구조가 코어 비중, 분할 매수, 분할 매도, 리밸런싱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합니다. 레버리지를 쓰면 더 빨리 부자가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진짜 차이는 속도가 아니라 생존입니다. 레버리지로 인생이 바뀌는 사람은 수익률이 높은 사람이 아닙니다. 손이 덜 나가는 사람입니다. 계좌가 흔들려도 평정심이 유지되는 사람입니다. 그 평정심은 성격이 아니라 시스템에서 나옵니다.
그 시스템을 한 문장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큐엘디로 체류 시간을 확보하고 티큐큐큐는 조건이 맞을 때만 제한적으로 사용하고 수익이 나면 일부를 다시 안정적인 쪽으로 되돌려서 다음 기회를 준비한다. 이렇게만 해도 대부분의 사람들보다 훨씬 앞서갑니다. 대부분은 한 번 크게 먹으려다가 퇴장합니다. 여러분은 오래 남아있으면 됩니다.
이제 사람들이 많이 하는 질문들을 미리 정리해 보겠습니다. 큐엘디만 해도 되나요? 네, 됩니다. 큐엘디만으로도 충분히 강력합니다. 특히 투자 초반, 내 심리가 아직 단단하지 않을 때는 큐엘디가 훨씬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큐엘디로 몇 번의 조정, 몇 번의 회복을 경험하면서 내 감정이 어디서 흔들리는지부터 파악하셔야 합니다. 그럼 티큐큐큐는 언제 쓰나요? 하락이 왔을 때 무조건 쓰는 게 아닙니다. 조건이 맞을 때만 씁니다. 대표 지표가 꺾이고 과열이 식고 공포가 커지고 분할 매수 구간이 열릴 때, 그때 정해둔 비중만큼만 씁니다. 그리고 다시 회복 국면에서 욕심을 부리기 전에 일부를 정리해서 코어로 복귀시키는 루틴이 있어야 합니다. 레버리지는 위험해서 아예 안 하는 게 맞나요? 레버리지는 칼입니다. 칼을 쓰면 요리도 되고 사고도 납니다. 문제는 칼이 아니라 칼을 휘두르는 방식입니다. 레버리지를 안 쓰는 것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다만 쓰기로 결정했다면 비중과 규칙을 먼저 만들고 들어가셔야 합니다. 규칙 없이 들어가는 순간 여러분의 감정이 매매를 합니다.
돈이 목적이 아니라고 말하면 그럼 돈 벌 생각을 하지 말라는 건가요? 아닙니다. 돈을 벌어야 합니다. 다만 돈이 목적이 되는 순간 돈이 여러분을 통제합니다. 돈을 버는 이유가 삶의 선택권을 늘리기 위함이라면 돈은 수단입니다. 수단으로서의 돈은 여러분을 자유롭게 합니다. 목적으로서의 돈은 여러분을 묶습니다. 둘은 완전히 다릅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딱 한 장면만 상상해 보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이 계좌가 커졌습니다. 근데 표정이 편안합니다. 가족에게 예민하지 않습니다. 오늘 시장이 빠져도 규칙대로만 움직입니다. 그게 진짜 풍요입니다. 그리고 그 풍요 위에서 부유가 따라오는 게 가장 강한 순서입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여러분을 부유하게 만들 수도 있고 반대로 여러분을 돈의 노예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갈림길은 상품이 아니라 프레임입니다. 돈이 목적이면 어떤 상품을 잡아도 흔들립니다. 돈이 수단이면 같은 상품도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듭니다.
오늘부터 이렇게만 해보시죠. 내가 돈을 버는 목적을 한 줄로 적습니다. 그 목적을 지키기 위해 투자 규칙을 세 줄로 적습니다. 그 규칙 안에서 큐엘디는 코어로, 티큐큐큐는 조건부로만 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났을 때 더 공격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일부를 되돌려서 다음 기회를 준비합니다. 이 루틴이 쌓이면 시장이 여러분을 흔들지 못합니다. 그때부터 돈이 여러분 편이 됩니다. 지금까지 일 분 투자 하이젠버그였습니다.